라자 크리쉬나무르디 연방 하원 의원을 지지하는 한인들이 8천 달러를 모금해 후원했습니다.
We love you from the bottom of our heart.
오늘 오후 사쿠라 일식당에서 열린 후원 모임에서 참석자들은 크리쉬나무르디 의원 지지의 뜻을 밝히며 한인 사회와 한국의 이슈를 위해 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실향민인 김주진 시카고 한인회 이사장은 북한의 문이 열릴 수 있게 힘써달라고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We want to see my families. That's why I hope you help us, then we will see my hometown.
이성배 시카고 한인회장은 크리쉬나무르디 의원은 그동안 소수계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며 지속해서 한인 사회와 함께 일하자고 말했습니다.
라자 크리쉬나무르디 이분과 우리 커뮤니티가 친구가 돼서 함께 앞으로도 더 적극적으로 working together 하고 싶고요. Let's come together.
참석자들은 아시안 출신의 의원인 크리쉬나무르디가 지역사회의 목소리를 대변해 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그 소리를 필요한 그 소리를 높여야 할 것이 있는데 정말 우리가 한국 의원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그분을 도와줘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이분이 소수 민족을 위해서 자기가 정말로 자기 헌신적으로 봉사를 하려고 하니까 지금으로서는 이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발벗고 나서게 됐습니다.
라자 크리쉬나무르디 의원은 1973년 인도 뉴델리에서 출생해 3개월 됐을 때 미국으로 이민 왔습니다. 부친은 브래들리 대학의 교수였으며 크리쉬나무르디는 프린스턴 대학에서 기계공학을 공부하고 하버드 대학에서 법학 전문 석사 학위를 취득한 후 오바마 대통령의 상원의원 시절 이슈 담당관으로 일했습니다. 2016년에 샴버그, 엘크그로브, 엘진 등 지역을 아우르는 일리노이 연방 제8지구 하원 의원으로 당선됐고 이제 3선을 노리고 있습니다.
I want to tell you that in Congress, I will fight to continue with immigration policies that welcome Koreans to the United States, that make sure that we grow our small businesses, that make sure that we remain tolerant toward all people, and that make sure that we always value education.
북한 문제는 평화적으로 해결돼야 한다며 대화가 재개돼 트럼프 행정부가 성과를 도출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혁으로 무엇을 꼽느냐는 뉴스 매거진의 질문에 크리슈나무르디 의원은 트럼프 행정부가 국민과 법을 존중하는 정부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We have to make sure that our government respects all the laws, rules, and regulations that the people want their government to observe and respect. Because right now, it's not clear that they are doing so.
하원 정보위원회에 소속된 크리슈나무르디 의원은 러시아의 선거 개입이 계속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I think the Russians are trying to tilt the elections right now in favor of Donald Trump. And we are not doing enough to prevent the Russians or others from interfering.
삼선을 모색하는 라자 크리쉬나무르디 의원의 현재 공화당 도전자는 없습니다. 오는 3월 17일 열리는 민주당 경선인 예비선거에서 승자가 된다면 11월 본선거 전에 당선을 확정짓게 됩니다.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
저희 콘텐츠를 잘 보셨나요? 그러면 뉴스 매거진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후원이 저희에게 커다란 버팀목이 됩니다.